녹내장은 완치가 되지 않습니다. 이미 손상된 시신경을 다시 좋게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래서 조기 검진이 매우 중요하고 빨리 알아서 빨리 치료를 해야 더 이상 속도 있게 진행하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사실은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게 신경을 다시 재생시키는 일이기 때문에 정말 정말 힘든 일이고 많은 분들이 노력은 하지만 사실 또 좌절을 겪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현실적으로는 그런 거를 기대하기보다는 사실 검진과 조기 예방, 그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새로운 약제들에 대한 그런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 이제 기존에 있는 약들이 부작용들이 없는 약이 없고 환자들이 사용하시기에 불편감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개선하려는 노력들에서 좀 새로운 신약들은 나오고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뭐 큰 맥이 바뀌거나 그런 것이 아직 나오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녹내장 환자는 안압을 올리는 행동은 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거운 것을 많이 드는 운동이나 물구나무 서기나 윗몸 일으키기 같은 그런 운동입니다. 대부분 젊은 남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웨이트 트레이닝이 그런 운동들에 해당이 될 텐데요. 그런 것들을 꼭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운동을 하지 마시라는 뜻이 아니라 너무 힘을 많이 줘서 강력하게 짧은 횟수로 하는 그런 웨이트 트레이닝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술, 담배는 꼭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눈으로 가는 혈류의 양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꼭 피하시는 게 좋고, 적당한 알코올은 어쩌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연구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 적당히는 사실 환자분들마다 굉장히 많이 차이가 집니다. 어떤 환자는 한 잔이 도움이 될 수 있고 어떤 분은 두세 잔도 괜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가늠이 되지 않는 정도의 알코올이라면 사실은 피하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술, 담배와 그다음에 심한 웨이트 트레이닝을 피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부분 녹내장 환자의 40% 정도는 정상안압 녹내장입니다. 우리나라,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 지역에서는 정상안압 녹내장이 굉장히 빈도가 높은데요. 따라서 정상안압 녹내장은 보통 증상이 있어서 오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건강검진의 안저촬영이나 또는 우연히 그냥 시력검진차 안과를 방문했는데 녹내장 검사를 권유받고 녹내장을 진단받는 정상안압 녹내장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꼭 안과 검진을 받아서 그런 것이 있지 않는지 체크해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녹내장의 치료는 기본적으로 안압을 내리는 치료를 합니다. 대부분 안압 하강제 안약을 사용해서 안압을 내려주게 되는데요. 보통 녹내장이 생겼을 때 당시의 안압보다 한 30% 정도 이제 15라면은 11 정도 이하의 안압을 만들어 주기를 원하는 그런 형태로 녹내장 치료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안약을 하나 써도 달성되지 않는다, 그럼 다른 성분의 안약을 또 추가해서 2개, 3개 정도까지 안압 하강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안압 하강제를 사용을 해도 충분한 안압 하강을 만약에 얻어내지 못한다면 그때는 녹내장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수술은 대체적으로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녹내장에 좋은 음식보다는 영양제 성분이 한 가지 있는데요. 보통 이제 상품명으로 하면은 이제 그런 약들인데요.